호빙요. 우리는 그동안 꿈을 꾸었구나. 무슨 꿈이었습니까? 토트넘 리그 우승하는 꿈이요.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포스테코 감독도 매디슨, 반더벤, 우도기 빠지니까 역시나 뾰족한 수는 없었구나. 전반 2분 만에 브레넌 존슨의 리그 데뷔골이 터지면서 역시 포스테코 감독 핵심 선수들 없어도 자기 축구 보여주나 했지만, 제가 지난 첼시전 직후에 뽑았던 이번 시즌 토트넘 돌풍 지분 순위 2위, 3위, 4위 반더벤, 매디슨, 우도기가 빠지니까 토트넘이 원래 하던 축구에 상당한 어려움을 느끼는 경기였습니다. 이 지분 순위 영상은 이번 주에 곧 올라갑니다. 이 토트넘식 빌드업 축구라는 자체가 아름다울 때는 정말 아름답지만 진짜 그 정말 1초 1cm를 다투는 진짜 처절한 빌드업 작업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는 뜻은 결국 돌리다 보면은 동일한 숫자 11대 11이기 때문에 공을 돌리면 돌릴수록 쌓일 수밖에 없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압박이 심해진단 말이죠. 그랬을 때 결국 한 명은 공이 이제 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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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을 때 누군가 한 명은 이걸 feinting이든 턴이든 어떤 번뜩임으로 한 명을 이겨내고 나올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야 다음 수비가 땡겨지면서 찬스라는 게 나는 건데, 그게 토트넘에선 매디슨이었어요. 근데 사실 오늘 경기가 이제 비단 매디슨 한 명 빠졌다고만의 문제도 아닌 게, 크펠전에서도 토트넘이 이런 빌드업이 잘 안 되는 모습을 이미 한 차례 약간 예고식으로 보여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매디슨 뛰고 있었죠. 그땐 누가 없었냐? 우도기. 이 한 명 한 명이 진짜 중요한 게, 중앙에 있는 뭐 비수마, 사르, 매디슨, 그리고 우도기, 포로, 이 중에 한 명만 사실 빵꾸가 나도 툭툭툭툭 공이 돌다가 탁 끊기는 거죠. 이 중에 이런 빌드업 면에서 가장 약점을 보이는 선수가 그동안은 포로였고, 근데 오늘 중앙에 매디슨도 없고 우도기도 없고 로얄이 또 정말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영향을 받았던 이제 센터백 라인 반더벤과 로메로의 공백, 오늘 나왔던 벤 데이비스 다이어와 반더벤 로메로의 빌드업 차이는 이제 제가 본 거 가장 큰 게 뭐였냐면은, 후방에서 이렇게 주고받다가 줄 데 없으면은 반더벤 로메로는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여유있게 골키퍼로 빼. 그러고 수비가 끌려오면 다시 공을 잡아서 중앙에 쑤셔. 근데 벤 데이비스 다이어는 빌드업 하다가 몰리면 무리하게 사이드로 빼요. 그럼 압박을 가하면서 점점 올라오던 울브스한테는 thank you지. 그럼 사이드에서 빵 부딪히는 거야. 미스가 나거나. 오늘 정확히 그 울브스의 첫 동점골, 다이어의 그 빌드업 사이드로 뺀 거. 그러면서도 이제 실점을 하기도 했고, 이러니 아무리 이제 포스테코 감독의 회심의 빌드업 전술이라고 해도 선수 퀄리티를 절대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 경기 솔직히 진짜 뭐 재미도 없었어요. 이제 포스테코가 항상 이제 멋있는 역할만 해오다가 인터뷰도 항상 멋있는 것만 하고 포버지, 묵직하다, 전술 주머니 뭐 이러다가 이제 한 번씩 슬슬 이제 변명도 하고 고집도 부리고 좀 이제 인간미를 보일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도 포스테코 감독은 오늘 인터뷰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묵직한 사람 같긴 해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믿습니다. 그 토트넘 우승, 이게 이제 저는 오늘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진짜 토트넘이 너무 잘할 때는 앞뒤 안 보고 막 승리에 취해서 진짜 이번 시즌 토트넘 우승 가나? 이렇게 이제 판단이 흐려지는데, 이성이 돌아오고 나니까 오늘 경기를 또 보고 나니까 아 맞다! 토트넘 depth, 벤탕우루, 브라이언 힐, 브레넌 존슨, 다이어, 로셀소, 로얄 다들 절대 Big4에서 주전할 만한 선수들 아닌데, 뭐 예를 들면은 아시안게임 우리 지금 아시안게임 때 멤버처럼 막 이선이 역대급이다, 아 얘가 후보야? 이런 소리가 사실 어느 정도는 좀 나왔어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아 딱 무너질 때 됐다, 꿈을 꾸었나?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 이건 뭐 빠따도 아니고 뭐 못하는 걸 어떻게 해? 오늘 울버햄튼이 상당히 전투적인 팀이잖아요. 반면에 토트넘은 오히려 좀 놔주는 닭집다운 아주 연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그 도슨 손흥민 얼굴 치고 막판에 급소 발로 밟고, 흥민이 형 너희 새끼 결혼도 안 했는데 도슨 너 이래서 로메로가 있긴 있어야 돼. 이렇게 한 번씩 좀 눌러주고 기세 안 뺏기고. 아니에요? 로메로 그냥 빠따 더 맞아야 돼요? 로얄도 빌드업 부분에서 너무 기대 이하고, 존슨도 오늘 한 골 넣긴 했지만 너무 약하고, 솔로몬이 훨씬 나은 것 같더라고요. 셉스키 진짜 조깅하고, 브라이언 힐 넌 머리 안 잘라? 존 레넌이야? 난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그 주인공인 줄 알았네. 벤 데이비스는 그래도 센터백에서 좀 베테랑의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이어는 뭐 그 토트넘 팬들한테는 매과이어급으로 조롱과 비난을 받아왔잖아요. 그 와중에 저는 다이어가 그래도 공은 찰 줄 안다, A매치 50경기 그냥 한 거 아니다 라면서 이제 약간의 쉴드 아닌 쉴드를 한 적이 있었는데, 사실 다이어의 가장 큰 단점은 멘탈이었죠. 그리고 어떤 안일한 수비. 다이어가 그런 게 없어. 끝까지 따라가고 머리 박고 태클하고, 약간 수비할 때도 그냥 이래도 흥 저래도 흥이야. 이게 진짜 최종 수비의 최악의 단점이거든요. 갑자기 또 아님 말고 반다이크 special 본 롱킥. 왜? 다이어야 왜 차 킥? 뭐 이런 것들도 심각하고. 근데 이런 글을 하나 봤어요. 다이어가 진짜 유명한 집안의 금수저였대요. 그래서 좀 아쉬울 게 없나 애가? 그러니까 이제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아님 말고 킥, 어떤 간절함과 절실함이 떨어지는 근데 오늘만큼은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보완돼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이 토트넘의 오래된 베테랑 선수로서 지금 팀이 위기에 빠졌고 자기한테 드디어 차례가 왔어요. 그리고 오늘 본인이 보여주면 이번 시즌 준주전으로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에서 그래도 무실점으로 잘 막아주나 했더니 역시나 90분에 결국 어처구니 없는 빌드업 미스, 그게 울브스의 역습으로 이어지면서 결국 골을 내줬죠. 그렇다고 다이어 뭐 오늘 개못했다 이건 아니었는데 반더벤과 로메로의 공백이 충분히 느껴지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반더벤이 햄스트링 이슈 이력이 있었더라고요. 22년 2월에 볼프스부르크에서 비슷한 문제로 약 10주간 결장을 한 적이 있대요. 햄스트링이 약한 선수들이 있잖아요. 이런 고질적인 부상이 하나씩 있는 선수들은 원인을 빨리 찾지 않으면은 월클로 올라가기가 좀 힘든데, 근데 지금 월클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장 토트넘이 지금 문제입니다. 매디슨은 제가 지난번에 혹시 안 아픈데 나간 거 아니지? 라고 했었는데 진짜 아픈 거였어. 의심해서 미안해 디스나, 꼭 빨리 돌아와야 해. 우린 너가 필요해. 마지막으로 이제 토트넘 전술이, 그 포스테코 감독 전술 자체가 결국 시즌 초반에는 빛을 발하지만 후반 가면 갈수록 선수들이 갈리는 전술이 있다, 뭐 이런 소리도 있더라고요. 뭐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세요? 뭐 90분당 뛰는 양을 정확히 체크해봐야겠지만 사실 뭐 크게 다를 것 같지는 않아. 뛰는 양 자체는 뭐 11에서 12km 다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라인을 많이 올리고 간격이 이제 좁기 때문에 비교적 다른 팀들보다는 이제 스프린트 횟수가 많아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손흥민도 그 전방 압박 시 스프린트 횟수 1위를 기록하고 있죠. 그런 면에서 이 순간적인 폭발적인 힘을 내는 데 있어서는 당연히 몸에 무리가 갈 수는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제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도 걱정이 되는데, 손흥민마저 부상당하면 이제 토트넘 경기를 새벽에 일어나서 챙겨보기는 힘들 것 같고, 그래도 근데 2연패는 너무 큰데, 그래도 지금 A매치 브레이크 있으니까 잘 회복하고 관리해서 이번 시즌 4위는 해보자.